안녕하세요. 강남파고다의 단박토익 RC를 담당하고 있는 이지연 강사입니다. 자, 3월 공인토익 시험 날짜가 바로 코앞으로 다가왔죠? 많이 떨리시나요? 네, 떨리실 거 없으세요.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공부하셨던 거 충분히 복습을 해주시고요. 많은 문제풀이를 병행해 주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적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요, 저와 함께 3월 공인토익 시험 대비해서 적중 예상 문제풀이를 하실 건데요. 파트 5와 6에 집중해서 문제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제공되는 문제를요, 우선적으로 20분에서 25분 정도 집중해서 문제풀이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해설 강의를 참고하셔서 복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1번부터 문제풀이 들어가도록 할까요? 자, 101번 문제부터 들어가도록 할게요. 네, 101번 문제를 보시면은요. As long as you can make on blank before midnight, you will still be able to get your order tomorrow evening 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이 문장에서는 우선 보기를, 파트 5는 보기를 먼저 보시는데, 보기를 보니까 같은 단어를 가지고요. 형태를 조금씩 조금씩 바꿔놨지요. 이런 유형의 문제는 어형 문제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바로 해석을 하셔서 문제풀이를 하시려고 하는 게 아니라 빈칸이 있으시면 빈칸 앞이나 빈칸 뒤 정도만 보시고도 정답을 찾을 수 있는 2초나 3초 내에 푸실 수 있는 문제 유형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관사가 앞에 있어요. 자, 관사가 나왔다는 것은 무슨 의미다? 뒤에 명사가 꼭 들어가야 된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보기에서 명사형이 아닌 걸 하나 지워보시면 누굴 지우실 수 있어요? D에 payable, 형용사죠. 지워주실게요. 그리고 나서 보니까 관사 an이 있어서 뒤에는 단수형이 필요하다. 그러면 복수형의 명사 B도 지워주실게요. 그러면 정답은 A와 C 둘 중에 하나가 되는데 A와 C 중에서 누가 정답인지는 해석의 문제가 되겠죠. A는 지불, A는 월급이나 임금이라는 뜻으로 쓰고요. CA는 payment, 얘는 무슨 뜻으로 쓴다? 네, 지불이라는 뜻으로 쓰네요. 그런데 해석을 해보시게 되면 임금이라는 뜻보다는 지불이라는 뜻이 더 자연스럽기 때문에 정답은 C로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해석을 해보시면 자정 전에 귀하가 돈을 지불해 주신다면 내일 저녁까지 주문하신 것을 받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2번 문제로 넘어가도록 할까요? 자, 2번 문제도 이제 파트 5 문제는 보기부터 보시는데 보기를 보니까 A, B, C, D가 다 어떤 형태다? 대명사 문제다. 대명사 문제도 어떻게 하세요? 해석을 하지 않고 문제풀이를 먼저 하시려고 시도를 해보시는데요. 자, 보기를 보니까 빈칸 앞을 보니까는요. 빈칸 앞에 will address라고 해서 동사가 나왔고요. 빈칸 뒤를 보니까 advertising revenue라고 해서 광고 수익이라고 하는 명사가 나오고 있네요. 그죠?
동사와 명사 사이다. 동사와 목적어 사이라는 거고요. 빈칸은 목적어인 명사를 수식할 수 있는 누가 필요하다? 형용사의 역할을 하는 대명사가 필요하다. 명사 앞에서 명사를 수식하는 대명사는 무슨 격을 쓰시나요? 소유격을 집어넣으시게 되죠. 그래서 정답은 B의 our가 정답이 되시는 거고요. 해석은 이 씨가 그죠? 우리의 광고 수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줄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다라는 거죠. 소유격 대명사 문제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거의 매달 한 문제씩 꼬박꼬박 출제가 되고 있고요. 출제되는 자리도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암기를 하셔서 출제되는 자리가 확인이 되시면 바로 소유격을 집어넣어 주셔야 되겠어요. 그래서 첫 번째가 지금 보시는 102번 문제 유형인데요. 동사와 명사 사이에 누구 집어넣으시는 문제? 소유격을 집어넣는 문제가 출제가 되고요. 두 번째 유형은 전치사가 나왔을 때 경우죠. 전치사가 나오고 뒤에 명사가 나오게 되고 그 사이에 빈칸이 있는 경우도 여기도 이 명사를 수식하는 무슨 격이 들어가야 된다? 소유격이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요 두 가지가 시험에 출제가 되고 있는 소유격 대명사의 자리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소유격 대명사는 해석 없이 빈칸 앞뒤만 보고 바로 이렇게 정답을 찾아주시면 되겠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103번 문제로 넘어가도록 할까요? 자, 103번 문제를 보니까는요. 이번에는 보기가 101번과 102번하고는 상당히 다르다. 왜 다르냐면 101번하고 102번은 보기를 보셨을 때 다시 한번 보시면 대명사로 통일되어 있었고요. 101번 문제는 pay라는 단어를 가지고 통일되게 형태만 살짝살짝 바꿔놓은 것이었죠. 그런데 103번 문제를 보시게 되면 103번 문제는 품사는 같은데 단어가 다 다르죠. 이것은 무슨 문제라고 보실 수 있겠다? 어휘 문제다라는 거를 알려주는 거예요. 어휘 문제는 명사, 형용사, 부사, 동사, 그 다음에 숙어적인 표현 해서 이렇게 다섯 가지 유형으로 출제가 되는데 요 103번 문제는 부사 어휘 4개를 넣고 그 어휘 4개 중에 누가 들어가냐라는 문제가 되겠어요. 자, 형용사와 부사 어휘는 형용사, 부사가 무슨 역할을 한다? 수식의 역할을 한다. 그래서 어휘 문제를 푸실 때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해석을 통해서 문제풀이를 하시려고 하시지 마시고 항상 형용사와 부사의 어휘 문제일 때는 수식을 받는 단어가 누군지, 수식하는 단어와 수식받는 단어가 짝이 매끄럽게 아주 자연스럽게 해석이 되도록 연결되는지 그 부분을 체크를 하시는 게 중요한 출제 포인트죠. 그래서 103번 문제 같은 경우에 비동사하고 분사가 나왔어요. 그래서 요 분사가 만족한, 기쁜이란 뜻의 형용사 아니겠어요? 그래서 요 형용사가 나오고 그 형용사 앞에 형용사를 수식하는 누구 집어넣어라? 부사를 집어넣어라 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부사를 넣어서 해석을 해보시면 only는 오로지 라는 뜻이고요. importantly는 무슨 뜻이다? 중요하게 라는 뜻이고요. quite는 요게 이제 무슨 뜻이냐면 very랑 같은 뜻이죠. 매우 대단히 라는 의미로 쓰고요. Nearly는 거의 라는 뜻인데 자, 해석을 해보시게 되면 빅토리아 스포츠웨어라고 하는 회사가 발표를 했다. 3, 4분기 수익을 어저께 발표를 했네요. 그리고 주주들은 그 소식에 대해서 어떻게 했을까요? 대단히 만족하고 있다. 이런 의미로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해석상 제일 자연스러운 누구를? C를 정답으로 하시는 거고 같은 의미의 부사로 해서 시험에 나왔던 부사들 정리를 해드리면 fairly예요. 그래서 quite, very, 그 다음에 fairly 이런 부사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시험에 잘 나오는 부사로 해서 또 하나 더 정리를 해드리면 뒤에 nearly라는 부사를 얘를 정리를 해주셔야 되는데 이 nearly라는 부사가 어떤 의미냐면 거의 어떤 수준에 다 가까워진 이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뒤에 수식을 받는 단어가 주로 누가 나오냐면 숫자가 주로 나오게 돼요. 예를 들어서 nearly 60%, 거의 60% 이런 뜻이죠. 예, 그리고 숫자가 나오지 않거나 또 다른 형태로 출제가 된다면 뒤에 수식을 받는 단어가 complete란 단어가 시험에 나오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the construction is nearly complete. 무슨 뜻이다? 공사가 거의 끝났다. 이런 의미죠. 거의 완료된 이란 의미로 해서 nearly complete. 이렇게 두 가지의 수식을 주로 받는다라는 거를 기억해 주시고 어휘 문제를 출제가 잘 되는 부분이네요. 예, 체크해 주시죠. 다음 문제로 넘어갈까요? 자, 104번 문제예요. 104번 문제 보기를 보시니까 보기는 역시 어떤 문제들이다? 같은 단어를 가지고 품사와 형태를 살짝 바꿔놓은 문제다. 문법 문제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자, 문장의 구조를 좀 보셔야 되겠어요. 보시게 되면 when이라는 접속사에다 동그라미 해주시고요. 자, 접속사가 나오면 뒤에 누가 따라 나온다? 그렇죠. 주어 동사의 문장이 따라 나오죠. 그래서 주어를 보시게 되면 both parties, 얘가 주어고요. Have가 동사죠. 양쪽에서 상반된 견해를 가지고 있다면 이라고 해서 상반된 견해. 얘가 목적어인데 목적어가 보니까 아이디어, 견해라고 하는 명사가 있고요. 이 명사를 누가? 형용사가 수식을 했고요. 그죠? 예, 그 다음에 이 형용사를 상반되는데 어떻게 상반이 돼요? 명확하게 상반되는 견해다. 이런 의미죠. 그래서 명확하게 라는 의미로 해서 여기에 누가 들어가야 되겠다? 부사가 들어가서 뒤에 있는 형용사를 수식해주는 구조가 되겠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정답은 부사의 형태를 찾으셔서요. C의 clearly를 정답으로 해주시면 되겠네요. A 같은 경우는 분명한 이란 뜻의 형용사의 최상급이죠. 최상급이라 할지라도 품사는 동일하게 형용사로 보셔야 되고 clarity 하면은 명사형이네요. 명확성 이란 뜻이고요. C가 분명하게 명확하게 라는 뜻의 부사, 그 다음에 D의 clear가 명확한 이란 뜻의 일반 형용사가 되겠다라는 거죠. 그죠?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갈까요?
105번 문제고요. 105번 문제도 보기를 보니까 역시 같은 단어를 가지고 형태를 살짝 바꿔놨다. 요것은 해석 없이 문장 구조를 보고 문제풀이 하실 수 있다라는 뜻이고요. 자, 문장을 보시면 Cassie Lang was appointed the sales director. Cassie Lang이요. 영업이사로 임명이 되었어요. 왜냐하면 이라고 해서 접속사 들어갔네요. 자, 접속사 뒤에 주어 동사의 문장이 들어가니까 그녀가 역할을 했죠. 어떤 역할을? 중요한 역할을 했다. 뭐에 있어서? 회사의 매출을 늘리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니죠. 그리고라고 해석할까요? 그리고 그녀는 여기에서 이제 동사가 다시 한번 and로 해서 두 번째 동사가 나왔네요. 그리고 the most highly가 뭐다? highly라고 하는 부사의 최상급이죠. 예, 가장이라는 의미로 해서 부사니까 가로로 묶을게요. 부사의 최상급, 부사죠. 자, 그러면 빈칸은 바로 be동사의 뒷자리가 됐네요. be동사는 전형적인 그리고 매달 시험에 나오죠. 아주 중요한 출제 포인트지요. be동사는 몇 형식 동사다? 이형식 동사다. 이형식 동사는 뒤에 누가 따라 나온다? 주격 보어가 따라 나온다. 주격 보어의 기능을 할 수 있는 품사는 주어를 보충 설명하는 거죠. 그래서 주격 보어의 역할을 할 수 있는 품사는 누구와 누가 있다? 그렇죠. 명사와 누가 있어요? 형용사가 있어요. 그죠? 그러나 공인토익 시험에서는 보어 자리에 명사 쓰는 문제는 절대로 출제가 안 된다라는 거죠. 시험에는 항상 누구만 나오더라? 형용사 보어 쓰는 것만 출제가 되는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기가 주격 보어 자리라는 걸 확인하셨으면 보어 자리니까 명사 아니면 형용사 이렇게 가셔야 되는데 명사가 토익 시험 문제에 출제가 안 되기 때문에 무조건 정답은 누구로 가시면 된다? 형용사로 가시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럼 보기를 보시고 형용사의 형태를 찾아볼게요. qualify 자격을 갖추다 라는 뜻의 동사죠. 그 다음에 qualification 자격 요건이라는 뜻의 명사니까 얘도 틀렸고요. 정답은 qualify 자격을 갖춘 이란 뜻의 형용사죠. 정답은 C가 되겠다. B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명사형으로 쓰긴 하지만 절대 시험에 안 나오는 명사형이 되겠어요. 지워버리세요. 시험에 안 나오는 건 무조건 지워버리신다. 예, 그리고 외우려고 하지 마세요. 외워놨다가 오히려 시험장에서 더 헷갈리실 수 있어요. 예, 이렇게 확실하게 시험에 안 나온 단어들은 과감하게 지워주시고 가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해석을 해드리게 되면 그녀가 회사 매출을 증가시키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고 그리고 가장 자격을 잘 갖추고 있는 사람이다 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됐어요? 예, 영업이사로 승진이 되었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다라는 거고요. 다음 문제로 가셔서 106번 문제네요. 이 문제처럼 쉬운 문제가 없죠. 그리고 매달 시험에 나온다. 여러분들 상관접속사라는 문제, 상관접속사 문제죠.
자, 상관접속사 문제고요. 예, 이 문제는 heavy rain is expected. 폭우가 예상이 됩니다. 어디에서? 남부와 동부 지역에서 라고 해가지고 and가 들어갔어요. And와 같이 짝을 이뤄서 쓰는 상관접속사 누가 들어간다? Both A and B죠. 예, 정답은 B가 되겠네요. 동부와 서부 지역, 남부와 동부 지역에서 둘 다 폭우가 예상이 된다라는 의미로 해서 정답은 B로 가시겠다. Neither 같은 경우에는 neither A nor B죠. Nor랑 짝을 이뤄서 쓰시는 거고요. 예, 또 누가 있어요? Either가 있죠. 네, either A or B고요. 그 다음에 누가 있나요? Not only. 그죠? A but also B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네 개의 상관접속사 both A and B, either A or B, neither A nor B, not only A but also B. 요 네 개의 상관접속사를 가지고 매달 번갈아 가면서 한 문제씩 시험에 출제가 되고 있는데 시험에 출제되는 패턴은 명확하게 정해져 있다. 어떻게만 출제된다? 짝짓기 문제만 출제가 된다라는 거죠. 보시는 것처럼 both가 누구와 짝을 짓는다? and와 짝을 짓는다. either는 누구와? or와. neither는 누구와? 네, neither는 nor랑 짝을 짓고요. Not only는 but also랑 짝을 짓는다라는 거. 요것만 명확하게 외워두시면 매달 한 문제 그냥 가져가실 수 있는 문제가 되겠어요. 가장 쉬운 유형의 문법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다라는 거죠. 자, 넘어가셔서 그 다음 문제로 가시도록 할게요. 7번 문제인데요. 107번 문제 보시게 되면 역시 같은 단어를 가지고 형태를 살짝 바꿔놨어요. 무슨 문제? 예, 요 문제도 품사를 따지는 문장 구조를 보는 문제가 되겠다. 어형 문제죠. 자, 보시게 되면 미팅이 주어가 됐고요. was가 동사고요. 동사 뒤에 scheduled라고 해서 누가 분사가 나왔어요. 일정이 잡혀져 있는 상태였다라는 뜻인데 분사는 형용사로 처리가 되기 때문에 비동사 다음에 형용사가 있고 그 앞에 빈칸이 있는 거죠. 형용사 앞에 여기는 누구 자리다? 형용사를 수식하는 품사가 들어가 줘야 되겠죠. 그죠? 수식을 하는 단어가 수식을 받는 단어에 앞으로 들어가시니까 정답은 얘를 누구로 쓰셔야 된다? 부사를 쓰셔서 분사 수식하게끔 할게요. 정답 누구로 가세요? C의 originally. 얘가 부사가 되겠죠. A 같은 경우 오리지널은 원본이란 뜻의 명사도 되고요. 그 다음에 독창적인 원본의 라는 뜻의 형용사도 되고요. Originals 하면은 요거는 원본이란 뜻의 명사의 복수형이 되겠죠. 그 다음에 D 같은 경우도 무슨 뜻이다? 원산지라는 의미로 주로 많이 쓰는 단어인데요. 예, 명사형으로 보시면 되겠네요. 자, 여기서 요것도 아주 시험에 잘 나오는 빈출되는 문제 유형이라는 거 하나 잡아볼까요?
자, 명사, 형용사, 부사, 동사 이렇게 네 개의 품사를 가지고 들어가는 자리가 어디냐라는 걸 물어보는 어형 문제가 매달 시험에 몇 문제씩 출제가 되나요? 예, 15문제 안팎으로 출제가 되지요. 그죠? 그래서 보시게 되면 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를 가지고 문제가 각각 3문제에서 4문제 정도 나오게 된다. 이 뜻인데 부사가, 그죠? 예, 시험에 자리 찾기 문제로 나오시게 되면 주로 시험에 많이 나오는 게 누구냐면 동사를 수식하는, 아, 여기 형용사네요. 동사를 수식하는 부사 문제가 주로 나오게 돼요. 이 부사가 동사를 수식하는 경우. 그럴 때 동사를 수식하는 부사 자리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동사가 비동사와 같이 쓸 때는 비동사 플러스 ing라고 해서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라는 뜻의 진행형이 들어가거나 비동사 플러스 pp라고 해서 ed형의 과거 분사가 들어가서 수동태가 들어가게 되죠. 그럴 때 이 분사가 품사가 뭐가 되기 때문에 형용사가 되기 때문에 그 앞에다가 누구 쓰시는 문제? 여기에다가 부사 쓰는 문제가 출제된다라는 거. 예, 요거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는 동사 수식하는 부사 자리가 되겠어요. 그래서 요거 하나 더 기억해 주시고 다음 문제로 넘어가실까요? 108번 문제네요. The director required that the estimated budget for the blank quarter be submitted by July 20th 라고 되어 있고요. 보기를 보니까 단어가 4개가 다 다른 단어다. 무슨 문제다? 어휘 문제다 라는 거 아실 수가 있고요. 자, 어휘 문제니까 해석이 들어가야 되는데 우선 관사와 명사 사이라서 여기가 형용사형의 형용사 단어가 들어가서 뒤에 수식을 받는 단어가 누가 되고 있다? 분기라는 뜻의 명사가 되고 있다는 거를 확인을 해주시죠. 그러면 형용사형이 아닌 게 있어서 하나 지울게요. 자, C를 지우셔야 되겠죠. once는 형용사처럼 생겼을지 모르나 품사는 뭐로 보신다? 부사로 보셔야 되겠어요. 자, 부사로 쓸 때 once는 어떤 의미다? 한 번이라는 뜻이 있죠. 한 번. 그래서 한 번 하면은 한자가 잘 안 써지네요. 네, 한 번이라고 하면 이거죠. Once a week. 일주일에 한 번. Once again. 다시 한 번 이란 뜻이죠. 시험에 다 나왔던 표현들이에요. 자, once again 이렇게 쓰시거나 아니면 once a week 이런 표현이죠. 다 부사적인 표현들인데요. Once again 하면 다시 한 번, once again, 아, once a week 하면 일주일에 한 번이란 뜻이고요. 그래서 한 번이란 뜻이 있다라는 거고, 두 번째는 once가 또 무슨 뜻이 있죠, 여러분? Once는 과거 한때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once famous park 이렇게 하면 무슨 뜻이다? 과거 한때에는 유명했던 공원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once famous 예, 그 다음에 park. 이렇게 되네요. 과거 한때 유명했던 공원이라고 해서 한 번이라는 의미와 과거 한때라는 의미가 있다는 거 챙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보시게 되면 이제 C가 부사라서 빠졌으니까 여러분들은 next하고 late하고 aged 이렇게 세 개 중에 하나를 정답을 찾으셔야 되는데 수식을 받는 명사랑 짝을 이뤄서 가장 매끄럽게 해석이 되는 단어가 정답이에요. 그래서 A를 넣어보시면 다음 분기라는 뜻이 되고요. late가 되면은 이후의, 나중의 라는 뜻이죠. 이후의 분기. 해석 이상하죠. 그 다음에 aged 무슨 뜻이다? 나이가 든, 오래된 이란 뜻이거든요. 오래된 분기, 나이 든 분기 이상하잖아요. 해석이 맞지 않아요. 그래서 매끄럽게 해석이 되는 다음 분기라는 의미로 해서 정답 A가 되겠다. 지난 분기라고 하면은 누굴 쓸까요? 네, 지난 분기라고 하면은 반대되는 의미가 되겠네요. next에 last라는 단어 쓰시면 되죠. last quarter 이렇게 쓰시면 되네요. 그래서 해석을 해드리면 이사가 that 이하를 요청했죠. 뭐냐면 다음 분기에 대한 예산 견적이요. 7월 20일까지는 제출이 되어야 된다라고 요청을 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어요. 다음 문제로 넘어갈까요? 자, 109번 문제입니다. 109번 문제를 보시게 되면은 보기를 보니까 지금 어떻게 돼 있다? 접속사와 전치사가 엉켜서 막 들어가 있어요. A하고 C 같은 경우는 전치사고요. B하고 D는 접속사로 쓸 수 있는 그런 단어들이네요. 자, 그럼 빈칸이 우선 접속사 자리냐 전치사 자리냐를 보시겠는데 접속사가 들어간다면 접속사 뒤에는 누가 들어간다? 주어, 동사, 목적어의 문장에 들어간다. 그러나 전치사가 들어간다면 전치사 뒤에는 주어, 동사, 목적어의 문장이 들어갈 수가 없죠. 누가 들어가야 된다? 명사나 명사 구가 들어가야 된다라는 게 차이점이네요. 자, 그러면 빈칸 뒤를 보세요. 80% of the total payment, 전체 지불 금액의 80%가 주어가 됐죠. 그 다음에 사전에 수령이 되어야 된다라고 해서 얘가 뭐가 돼요? 동사가 되고 있네요. 그러면 빈칸은 누가 들어가야 된다? 접속사가 들어가서 뒤에 나오는 완벽한 문장을 이끌어 주셔야 되겠다라는 거죠. 그러면 접속사가 아닌 거 전치사 A 지울까요? 어디 어디 가장자리를 따라서 라는 뜻이죠. 그래서 along이 시험에 나오면 along the river, along the coast 이런 거 두 가지 외워두세요. 강가를 따라서, 해변가를 따라서 산책하다 뭐 이런 의미가 되겠고 그 다음에 between이죠. 이것도 전치사네요. between은 시험에 나오면 between이 어떻게 되죠? between A 그 다음에 and B죠. A와 B 사이라는 의미로 해서 접속사 and와 같이 주로 쓰는 전치사라는 거. 이것도 중요한 출제 포인트. 그래서 A하고 C를 지우시면 until하고 since가 있는데요. until은 언제 언제까지 라고 해서 접속사도 전치사도 되는 단어고요. 뒤에 since 같은 경우는 얘는 뭐다?
접속사 할 때 뜻이 두 가지죠. 첫 번째는 어떤 시점 이래로 라는 의미가 있고요. 두 번째는 또 무슨 의미가 있어요? 뭐뭐 때문에 라고 해서 because라는 접속사와 같은 뜻이에요. 그런데 since가 뭐뭐 이래로 라는 의미로 쓰시게 되면 여러분들 이제 시제 쪽에서 배우셨을 텐데 과거 시점 이래로 지금까지 뭐뭐뭐뭐 하고 있다 이런 뜻이잖아요. 과거 시점에서 지금까지, 과거에서 현재까지의 기간을 나타낼 때 우리가 쓰실 수 있는 시제는 현재 완료. 그래서 since가 뭐뭐 이래로 쓰였다, 뭐뭐 이래로 라는 뜻으로 쓰이게 되면 주절의 시제가 무슨 시제로 맞춰진다? 현재 완료로 맞춰진다 라는 거. 예, 요것도 중요한 부분이죠. 예, 현재 완료로 맞춰줘야 되는데 지금 보시게 되면 cannot be processed. 이 문장의 동사는 여기 이 앞에 동사를 보시면 안 되죠. 여기는 여기 동사를 보시게 되면 예, 현재 시제예요. 그리고 이 주절의 시제는 어떻게 돼 있어요? 요거는 지금 조동사가 들어가서 어쨌든 주절의 동사도 현재 완료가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뭐뭐 이래로라는 뜻은 안 되겠고요. 뭐뭐 때문에 라는 뜻하고 악필이네요. 뭐뭐 때문에 라는 뜻하고 until이라고 해서 언제 언제까지라는 뜻하고요. 둘 중에 하나를 정답을 찾으시는데 80%의 지불 금액이 사전에 수령이 될 때까지는 대량 주문이죠. 사무용품에 대한 대량 주문이 처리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해석이 되네요. 정답은 until로 가시는 게 좋겠다라는 거네요. 다음 문제로 넘어가죠. 110번 문제예요. 110번 문제 보기를 보니까 요거 무슨 문제? 동사 어휘 문제다. 그래서 A부터 우선 뜻을 한번 볼게요. 네 가지 동사 다 기본 동사로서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되는 동사고요. Acquire 무슨 뜻이다? 매입하다, 인수하다 라는 뜻이고요. Expire는 만료되다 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respect는 존경하다, 존중하다 이런 뜻이고요. Require 무슨 뜻이다? 요구하다 라는 뜻이 되네요. 그래서 비동사 다음에 과거분사의 형태로 해서 동사를 집어넣으시는 형태인데 우선 여기에서 expire라는 동사는요. 네, 이 동사는 무슨 동사? 자동사. 자동사는 수동태로 만들어 쓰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계약이 만료되다 라고 하면은 the contract is expired 이렇게 쓰시는 게 아니라 어떻게 쓰신다? The contract, 그죠? 네, 그냥 expired요. 예, the contract 주어, expired 동사 요걸로 끝난다 이거죠. 수동태가 돼서 이렇게 비동사 플러스 pp가 되려면 목적어인 명사가 주어 자리로 옮겨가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문장 안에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주어와 동사만으로 구성된 문장은 목적어가 없잖아요. 없으니까 수동태로 만드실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B는요. 해석하실 필요도 없이 아, 수동태가 안 되는 동사 지워주시고 A하고 C하고 D하고 이렇게 세 개 중에 해석상 자연스러운 걸 찾아주신다. 그런데 require라는 동사가요. 예, be required to 이렇게 되잖아요.
지금 여기 집어넣게 된다면 be required to 이런 표현이 되는데 be required to가요. 이게 to 이하를 요구받다라는 뜻으로 직역이 되지만 결국에는 해석을 해서, 그죠? 의미를 따져보면 무슨 의미더라? 반드시 뭐뭐 해야 된다라는 의미라는 거, must 의미라는 거죠. 네, 그러면 해석을 해볼까요? 정부 규정에 따르면 이라고 해서 부사구 수식 들어갔고요. 모든 무선 전화 서비스 공급 업체들이요. 그죠? 교환을 해주는데 오래된 휴대폰을 신형으로 교환을 해줘야 되는 거죠. 예, 추가 비용 없이, 부담의 비용 없이 구형의 휴대폰을 신형으로 반드시 교환해 주어야 합니다. 라는 뜻으로 해석을 하시는 게 자연스럽죠. 뭐뭐 해야 한다라는 의미로 하셔서 정답은 D로 들어가는 게 해석상 좋겠다라는 거죠. 그죠? 자, 여기에서 be required to, must 의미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시험에 잘 나오는 be동사 다음에 pp 나오고 to부정사 들어가는 형태로 해서 be advised to라는 표현도 있어요. Be advised to. 그 다음에요. Be encouraged to라는 표현도 있죠. 예, 그 다음에 be asked to라는 표현도 있어요. 자, 수동태가 되고 뒤에 to부정사가 따라오는 형태. Be advised to, be encouraged to, be asked to예요. 그래서 다 to부정사를 쓰시게 되는데요. 이 표현들은 조동사 하나로 치시면 다 무슨 의미로 볼 수 있다? 조동사 should의 의미로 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 요것도 기억해 두시면 문제풀이 하시거나 해석하실 때 조금 더 수월하게 문제풀이를 하실 수 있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할까요?